나이가 들수록 노인 냄새는 행복한 노후 생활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도 반드시 관리를 해야 하는데요. 사실 아직까지 중장년분들은 노인 냄새라고 하면 난 아직 노인 냄새 나기는 젊다, 아직 내 몸에서는 냄새가 안 나는데 왜 벌써부터 관리해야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노인 냄새를 유발하는 성분인 노넨알데하이드 또는 노네날이라고도 불리는 이 물질은 사십 대 때부터 분비가 시작됩니다. 사십 대부터는 이미 노인 냄새가 점점 미약하게나마 시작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냄새가 점점 심해지시는 분들도 있고 냄새가 다른 분들에 비해 덜 나는 분들은 있어도 아예 안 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심지어 냄새가 나는 분들도 냄새를 인지하지 못하는데요. 중장년 열 명 중 여덟 명은 본인에게서 냄새가 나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특히 남성이 여성보다도 냄새에 둔감하다고 하는데요. 백 세 시대인 지금 사십 대부터 노넨알데하이드가 발생하기 때문에 인생의 절반 지점인 오십 대, 육십 대부터 노인 냄새 관리를 해도 빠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평소 노인 냄새나 홀애비 냄새 때문에 걱정되는 시니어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중장년의 삶의 모든 면에서 볼 때 인간관계는 특히나 중장년들에게 상당한 영향을 줄 만큼 중요한데요. 가령 아무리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고 외모를 가꿔도 냄새 때문에 좋은 인간관계를 맺지 못한다던가, 돈도 많고 자식들 손주들도 많지만 냄새 때문에 자식들이 집에 오고 싶어 하지도 않고 손주들이 우리에게 안기고 싶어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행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나이가 들수록 외모를 더 가꾸고 자기관리를 할 것을 추천하는데요. 특히 사람의 향관리는 그 사람의 매력뿐만 아니라 자존감을 위해 반드시 관리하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상승된 매력과 자존감은 우울증을 예방해 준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결국 누군가와 함께 인간관계를 형성할 때, 누군가에게 매력적으로 보일 때 높은 행복감을 느끼기 때문이지요. 노인 냄새로 인해 인간관계에 상처를 받고 자존감도 자꾸 낮아지며 심하면 우울증까지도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외국의 한 연구자료에는 노인 냄새를 방치하면 피부노화까지 이어진다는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반드시 노인 냄새는 냄새뿐만 아니라 피부를 위해서도 관리가 필요한 것이지요. 이런 이유에서 요즘 관리를 하시는 시니어분들 중에는 노인 냄새를 없애겠다고 향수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사실 향수는 냄새를 없애주는 근본적인 대책은 아닙니다. 향수는 노인 냄새를 억제해주는 것이 아닌 향 자체로 덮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근본적인 노인 냄새 제거 방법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넨알데하이드 생성을 억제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의 시니어들은 어떻게 이 노인 냄새를 관리할까요? 고령화 사회가 우리나라보다 빠르게 진행 중인 일본에서는 이미 예전부터 향티켓이라 하여 중장년들이 노인 냄새와 홀애비 냄새를 정말 열심히 관리하는데 최근 일본에서는 스메이라라는 용어까지 등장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Smell harassment를 줄여 만든 일본식 신조어입니다. 냄새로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를 일컫는 말입니다. 일본 중장년들이 특히 자신의 냄새에 신경 쓰는 이유는 남성보다 비교적 냄새에 민감한 여성들이 사회 진출이 활발해지며 직장 내 여성들이 많아지면서 사회 전체적으로 중장년들에게서 나는 특유의 체취에 불쾌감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커진 것입니다.
심지어 체취 에티켓 교육을 해주는 회사까지 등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중장년들은 노인냄새 제거를 위해 노넨알데하이드 전용 바디워시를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여 사용합니다. 노넨알데하이드 같은 산패된 지방 성분은 간단한 샤워만으로는 제거가 어렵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감추출물 성분이 들어간 전용 바디워시와 샴푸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일본에서 감추출물이 포함된 바디워시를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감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탄닌은 식물성 항산화 성분으로 노인 냄새를 제거해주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노인 냄새 제거의 핵심은 항산화 작용입니다. 감 추출물 외에도 노인 냄새 제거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가장 뛰어나기로 유명한 성분들은 바로 곽향, 정향, 회향이라는 성분들인데요. 이 세 가지 천연 성분들의 조합을 어진향이라고 합니다. 예로부터 임금이나 귀족들이 향기로운 몸을 위해 차로 마시거나 어진향 주머니를 만들어 몸에 지니고 다니며 몸에서 나는 냄새를 없애고 몸 전체 향관리를 하던 천연 원료로서 어진이들만 사용할 수 있다 하여 어진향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과거 선조들 역시 항산화의 기능은 몰랐지만 어진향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냄새 관리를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었던 것이지요. 또한 감의 탄닌 어진향 외에도 항산화 작용에 큰 역할을 하는 녹차 카테킨을 섭취하거나 피부에 사용한다면 노인 냄새 제거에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일본의 중장년들이 노인 냄새를 없애기 위해 전용 바디워시를 사용하는 이유는 노인 냄새를 없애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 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바디워시이기 때문인데요. 하루에 한 번 하는 샤워이고 노인 냄새를 씻어내는 과정인 만큼 중장년들에게 바디워시는 노인 냄새를 없애기 위한 중요한 수단 중 하나입니다. 요즘 시중에 많은 바디워시들이 있죠. 하지만 중장년을 위한 노인 냄새, 홀애비냄새 제거 바디워시 제품은 잘 없고 선택에 대한 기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시니어들은 어떤 바디워시를 쓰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시니어분들이 바디워시를 선택할 때 꼭 보셔야 할 부분은 향이 얼마나 강한가, 얼마나 저렴한가가 아닌 어떤 성분을 함유하였는가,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을 함유했는가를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 피부가 건조하기 때문에 항산화 효과와 동시에 피부 보습 효과가 있는지, 피부가 민감해도 사용할 수 있는 미산성 제품인지를 확인하는 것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실제 노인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 많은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 중 하나이며 일본에서 인증받은 감 추출물을 함유하였고 녹차 카테킨까지 높은 퀄리티의 모든 항산화 성분들을 함유한 제품인 국내에서도 잘 알려진 닥터퓸 어진향 바디워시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닥터퓸 어진향 바디워시는 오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중장년들이 사용 후 선호하는 제품 일 위로 이를 입증하듯 쿠팡에서 현재 노인 냄새 제거를 검색하면 닥터퓸이 일 위에 이를 정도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닥터퓸은 국내 최초, 세계 최초로 어진향을 함유한 바디워시를 개발하였으며 현재 국내, 세계 유일 어진향을 함유한 바디워시입니다. 현재 특허 출원 중이며 소취 테스트까지 모두 완료된 제품입니다.
또한 미산성 바디워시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도 사용이 가능하며 퀴노아씨 추출물과 솔비톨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피부 보습에도 도움을 줍니다. 피부 보습 보호 관리와 함께 냄새 관리가 동시에 가능한 것이죠. 실제 많은 구매 고객들이 사용 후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며 재구매율도 굉장히 높은 제품입니다. 닥터퓸 어진향 바디워시가 개발된 이유는 어진향차라는 특성상 피부에 직접 닿지 않고 섭취함으로써 항산화 효과를 얻는 한계성을 넘어 어진향을 직접 피부에 접촉시킴으로써 피부에 직접적으로 노인냄새 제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자 하는 목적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닥터퓸 어진향 바디워시는 어진향을 핵심으로 일본에서 노인냄새 제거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감추출물 역시 풍부하게 함유하였고 녹차 카테킨 역시 함유했는데 어진향과 최고의 배합 비율로 적절히 조화시켜 오랜 시간 연구와 수많은 실험 끝에 탄생한 제품입니다. 거품력이 풍부하고 세정력도 굉장히 뛰어나 지방산 제거에도 효과적이며 중장년들이 샤워를 할 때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올인원 제품으로 머리부터 몸까지 하나로 샤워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샴푸와 바디워시 기능을 모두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는 것이죠. 본인에게 맞을까 고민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사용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한 달간 사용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이라고 합니다. 닥터퓸 어진향 바디워시를 구매하고 싶은 시니어분들은 인터넷 주문이 가능하며 인터넷 주문이 어려운 고객분들은 전화 주문도 가능합니다. 더보기란에 링크와 전화번호 남겨놓았으니 확인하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동북아시아 사회에서 중장년의 향관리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멀어지는 인간관계, 떨어지는 매력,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도록 닥터퓸 어진향 바디워시를 구매하시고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지인분들께 좋은 영상 공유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시니어분들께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